유퀴즈 온 더 블럭 개그우먼 조혜련이 박미선의 유방암 치료 완료 소식을 전했다. 십오일 방영된 tvN 유퀴즈 온 더 블럭, 이하 유퀴즈에서는 개그우먼 여성 듀오로 이경실과 조혜련이 등장했다. 이들은 약 일 년 전 유재석의 프로그램 놀면 뭐하니? 에서 박미선까지 더해 소소한 토크 하나로 유튜브를 완전히 뒤집어 놓은 말 그대로 재담꾼 그 자체였다. 조혜련은 이경실의 고마움에 대해 전하면서 박미선과의 의리를 전했다. 얼마 전 박미선은 유방암 투병을 알려 세간을 놀라게 했다. 늘 덤덤하면서도 적재적소의 개그 요소를 빼먹지 않고 연기력까지 갖춘 귀한 인재인 박미선의 투병은 암울한 분위기를 자아내기에 충분했다. 조혜련은 지금 미선 언니가 방송을 쉬고 있지 않냐. 라디오에서 언니 얘기를 했다가 기사가 너무 나서 미안했다라며 가뜩이나 기사화되고 있던 박미선에게 신경이 쓰이게 한 걸 너무나 미안해했다. 조혜련은 어느 날 박미선한테 연락이 왔다. 나는 무서웠다. 마침표 혼자야? 라고 하더니 나 완전 치료 끝났고 내가 날 위해 기도해준 거 너무 고마워라고 하더라라면서 그 언니가 그렇게 대인배다. 우린 친구가 아니라 가족이구나 싶었다라며 뭉클한 얼굴을 숨기지 못했다.